네, 좋아요, 좋아요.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봉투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뭐가 들어있어요? 없어요, 그쵸? 자, 여러분도 같이 아무것도 없는 거 보여줄게요, 이렇게. 자, 이렇게 섞여져 있는 Cube를 그대로 넣고요. 그 다음에 자, 그래도 복사해야죠. 네, 좋아요. 그 다음에 맞춰져 있는 Cube도 그대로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그대로 두 손으로 여기 위에 잡아볼래요? 그 다음 지금부터 이 두 개의 Cube가 맞춰진다고 상상하면은 정말 두 개가 맞춰질 거예요. 한번 상상해볼까? 하고 있는 거 맞죠? 너무 빠른데? 좀만 더 할까? 했어요? 자, 우리 친구의 상상력이 정말 풍부하다면 이 두 개의 Cube가 맞춰졌겠죠? 자, 그대로 보지 않고 그대로 하나만 그대로 하나 꺼내줄래? 그대로 꺼내봐.
상상력이 부족해.
오? 둘 다 섞였어. 잠시만요.
어?
어? 똑같아. 첫 번째뿐만 아니라 보니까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까지. 우와! 아, 우리 친구 이렇게 맞춘다고 상상했던 거야. 이렇게 상상했어요? 이건 아니에요? 맞아, 우리가 원하는 것도 이게 아니야, 그치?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해봅시다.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줄래? 바꿀 기회 드릴게요. 아, 장난이야, 장난. 아무 상관없어. 그걸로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없어요. 없어요. 여러분 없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우리 친구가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봉투 안에 손 넣어서 큐브 잡아볼래? 큐브 잡아봐요. 큐브 잡아주세요. 꽉 잡고 있고 지금부터 맞춰진다고 상상하면은 맞춰지고 끝날 겁니다. 꽉 잡고. 상상에 맞춰지고 끝날 거야. 됐어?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이 손을 봉투 잡고 천천히 들어 올리면 앞에 있는 사람들 박수 막 쳐준다. 천천히 들어 올려.
와.
좋아요, 좋아요.
와.
네, 저는 지금까지 마술사 신.